머지않아 따뜻한 봄날씨와 함께 설레이는 새학기가 시작되는데요. 오미크론 변이로 인해 올 1학기도 많은 학교가 온라인을 통해 수업을 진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회사들 역시 재택근무를 시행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나와가 바로 이런 분들께 합리적인 가격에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는 온라인 강의용 표준 PC를 발표했습니다. 먼저 CPU로 최근 출시돼 정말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 인텔 코어 i3 12세대 12100을 사용했습니다. 이번 12세대 코어 프로세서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바로 DDR5 메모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코어 i3 12100 역시 무려 4800MHz의 고클럭 DDR5 메모리를 사용할 수 있어 고사양 PC를 꾸미기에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내장 그래픽으로 인텔 UHD 그래픽스 730을 제공하는데요. 이는 그래픽카드 없이도 고화질의 영상이나 캐주얼 게임 정도는 무난하게 구동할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메인보드로는 ASRock H610M HDV M.2 에즈윈을 사용했습니다. H610 메인보드는 지난 1월 초 non-K 버전의 인텔 12세대 코어 프로세서와 함께 모습을 드러내며 적잖은 화제를 불러 모았는데요. 그만큼 가성비가 뛰어나고 최신 인터페이스를 지원해 활용의 폭이 이전 세대에 비해 더욱 넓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 초크에 비해 효과적으로 포화 전류를 향상시키는 프리미엄 Power choke를 탑재한 6phase의 전원부 설계로 고사양 프로세서도 안정적으로 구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 메모리로는 서린 C&I가 유통 중인 GeIL DDR4 3200 CL22 PRISTINE 8GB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3200MHz의 clock 그리고 CL22의 램 타이밍과 1.2V의 전압으로 작동합니다. 안정적이고 호환성이 뛰어나 어떠한 시스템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SSD로는 가격 대비 성능 면에서 적수가 없다고 할 정도로 뛰어난 보급형 제품이죠. 바로 마이크론 Crucial MX500 대원 CTS를 탑재했습니다. 기존 2차원 평면 구조의 메모리 공정 대신 50%가량 전력 소모량이 적고 수명은 10배 더 긴 3D 낸드를 사용했습니다. 여기에 SM2258 컨트롤러를 장착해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다음 케이스로는 DAVEN KAISER AIR 강화유리를 사용했습니다. 측면 강화유리는 swing door 방식으로 뛰어난 편의성을 자랑합니다. 4개의 cooling fan으로 내부 발열을 빠르게 식혀주는데요. 이는 3색 고정형 RGB LED가 적용된 120mm의 팬으로 cooling은 물론 시각적인 멋까지 높여준다라는 점에서 무척 매력적인 특징이라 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 power supply로는 마이크로닉스 Classic II 풀체인지 500W 80 플러스 230V EU를 탑재했습니다. 전격 500W 출력의 본 제품은 마이크로닉스만의 특허 기술이 다수 포함돼 PC 시장에서 말 그대로 레전드로 불리는 클래식 시리즈 중에서도 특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 80 플러스 standard 인증의 제품이지만 실제 효율에서는 브론즈 인증을 상회할 정도로 뛰어난 능력을 보여줍니다. 2세대 GPU VR 기술이 탑재돼 소위 칼전압을 구현한다는 점에서 고사양의 그래픽카드도 안정적으로 구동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다나와가 선보인 2월의 온라인 강의용 표준 PC를 살펴봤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도 불구하고 온라인 강의나 재택근무, 그리고 동영상 감상과 같이 정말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이 가능할 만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현재 보급형 PC 시장에서 그야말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 인텔 12세대 코어 i3 프로세서, 그리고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인텔 H610 메인보드가 탑재됐고요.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어느 장소에나 잘 어울릴 법한 케이스를 사용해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환영받을 만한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여기에 다나와 표준 PC만의 차별화된 서비스가 적용됐다는 점도 충분히 매력적인 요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3월의 표준 PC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